자, 오늘의 재료 소개. 시어링 잘 된 스테이크를 기버터에 구워줄 거예요. 야채도 같이 구워줄 거예요. 식전에는 미역, 들깨, 숲을 끓여줄 거예요. 맛있겠죠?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희 서방님 봄님의 생신이에요. 생신. 하는데 그래, 알았다.
엄마 이거 빵꾸 났어. 다시 해.
일요일이어서 애들이 있네요. <laughs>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말을 길게는 못할 것 같아요. 애들이 있어서. 대신에 오늘 하는 요리 영상을 많이 내보내기 어떤 분들은 좋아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 얼굴이 많이 안 나와서. 기버터를 이용해서 스테이크를 구울 거고요. 수, 어?
I am not hungry.
오케이.
I'm not hungry anymore too.
야. 뭐 어디 스테이크를 구울 건데, 음, 수프도 만들 거예요. 수프는 생일이니까 미역 수프를 할 거예요. 어, 버터랑 밀가루로 루를 만들어서 요 볶은 미역과 육수와 함께 합치면 수프이 돼요. 갈아주면 부드러운 수프이 돼요. 거기에 들깨가루도 넣어줄 거예요. 오늘 되게 친절하게 레시피 설명하죠. 음, 말할 기회가 없을 것 같아서 저놈 새끼들 때문에 바빠요. 애들하고 조그만하게라도 케이크 만들어보고 숲도 끓이고 요리도 해보려고 그래요. 우리 봄님은 지금 아무것도 모르고 아침에 자고 있답니다. 한번 후딱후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래는 어? 봄님을 만나던 썰을 풀고 싶었는데 살짝 풀어볼까? <laughs> 저는 대학원생 경영학과 행정조교였는데 어느 날 이제 경영학과 교수님이 아, 뭐 학과 사무실로 자기가 조교시키고 싶은 학생을 보낼 것이다. 이제 곽조교님이 처리를 좀 해달라라고 했는데 그때 당시에 봄님은 다른 학과 학생으로 경영학과 복수 전공이었거든요. 그래서 복수 전공자는 또 복잡하니까 그래서 안 될 것 같아요 라고 했는데 교수님이 일단 학생을 보내겠다 그런 거여서 씨, 해주나 봐라 막 이러고 있었거든요. 근데 왔어요. 이렇게 떡떡떡 문 열어서 씨 이러고 왔는데 봄님이 들어오면서 안녕하세요, 김모 교수님이 가보라고 해서 왔는데요. 곽조교님이 어느 분이세요? 하고 하는데 조교를 시켜야겠고 음 하고 서류 주시고 가세요. <laughs> 이제 우리 조교실에 같이 근무하는 조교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여자 조교들, 우리 양칸초, 뭐 김여사들 있었어요. 나고 나서 제가 쟤야 쟤, 쟤, <laughs> 쟤야 쟤 <laughs> 라고 사심을 듬뿍 넣어서 조교를 시켰죠. 그리고는 이제 뭐다? 작전이다. 가두리 양식 하듯이. <laughs> 근데 우리 팀원들이 아 어쩜 그렇게 잘하는지 몰라. 교육조교들은 말 그대로 교수님들을 이제 수발하는 프로 수발러들이고 저희는 이제 학과 행정을 수발하는 수발러들이고 한데 교육조교랑 행정조교랑 만날 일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서로 하는 일이 좀 다르다 보니까 어쩌다 한 번? 근데 안 돼. 그러면 정이 들 수가 없잖아. 양칸초가 학과 사무실 매일매일 오셔야 돼요. 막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봄님이 모르니까 어, 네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매일매일 오는 거예요. 아무것도 모르니까. 어, 나는 오기 전에 화장을 막 팡팡팡팡 이제 와 오면 다른 조교는 없잖아. 아니 다른 조교님들은 왜 경영학과 교수님들이 스무 분이 넘는데 딸랑 교육조교가 혼자니까 다른 교육조교님들은 안 오셨나요? 이러면 또 약간 좀 나서 늦으셨잖아요. 막 이러. <laughs> 늦으셨잖아요. 다른 분들 다 왔다 가셨어요. <laughs> 그럼 이제 제가 좀 나타나서 아이 오늘은 뭐 딱히 뭐 드릴 말씀 없으니 할 일 없으니까 뭐 식사나 하고 가세요. 간식이나 드시고 가세요. 이러면서 <laughs> 대학원 그 조교 생활할 때도 아, 학교 근처에 이제 살고 있었기 때문에 반찬을 매번 이렇게 많이 해서 조교실 냉장고에 넣어놓고 거기서 쿠쿠로 밥을 해가지고 조교들을 데려다 밥을 먹었었어요. 그래서 <laughs> 부모님한테도 오신 김에 식사나 하고 가시라 이러면서 <laughs> 이게 무슨 조직단이야. <laughs> 나중에, 나중에 봄님 이 얘기를 듣고 아 당했구나 이 느낌이 찌릿 왔다고 하더라고요. 응. 어, 나란 여자 진짜 잘 풀려서 지금 내가 주부하고 있지 아주 개쓰레기 사기꾼이 될 뻔한, <laughs> 잘못 풀렸으면 그죠? <laughs> 아무튼 그런 저의 소중한 봄님의 음, 생신이니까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터를 잘 녹여줘요. 잘 녹고 있는 버터에 밀가루를 몽글몽글 이렇게 룰을 만들면 돼요. 그 다음 미역 차례. 미역은 똑같아요. 이렇게 늘 하듯이 들기름 있으면 좋은데 제가 들기름이 지금 없어가지고 참기름밖에 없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놨던 물이 식어요. 넣어줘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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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간은 소금. 자, 음, 어우 너무 맛있다. 수프는 끝. 음. 아, 크림을 바를 거예요.
It's Dad's birthday!
봐봐.
나 먹으면 안 돼.
응, 여기다가 이렇게 조금씩 바를 거야. 이렇게 한 층.
아. See? Practice, okay?
음흠. 바를 수 있겠어?
Honey, what about mine?
응. 헨이도 줘봐. 자. 너는 이거 만들었어.
이거 아까 내가 이거 했어.
아, 맞아, 맞아. 초코 줄까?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Daddy.
아이고.
Happy birthday to you. Blow the candles.
오, 오, 잘
예, 우
아빠
만들었다.
불어야지.
차차차.
<laughs>
어, 어,
짜장면인 줄 알았어.
미역수 맛있지?
미국 먹고 싶은 미국.
<laughs> 음, 어, 맛있다.
미국을 먹고 싶어 차라리. 맛있어?
음.
여기다
댓글을 읽어볼까요, 또? 첫 번째, 아티조아 수어찬양님 일 단 일 등 찍고 하고 가셨어, 도로. <laughs> 그 다음에 오셔가지고 지금 이어폰 끼고 설거지하면서 들어서 무슨 말인지 오십 퍼센트만 눈치로 보다가 안 되겠다 싶어 자리에 앉았어요. 댓글 읽어주는 시간에 내 댓글이 나와서 크크. 그나저나 공이학번이라면 나보다 일곱 살이나 어린 주부셨어요. 하도 이 얘기 저 얘기 많이 해서 누가 옆에 있나 했네요. <laughs> 그러면서 도대체 오늘 제목이 뭐야? 이러고 봤더니 수육인데 다른 얘기만 쭉 하다가 아 웃겨 진짜. 제목 정하기 무지 힘들 것 같아요.
제 마음을 잘 아시네요. 아주 내용이 많아서. 그래도 참 아주 아주 알차게 잘 만들어요. 요리의 수다에 거기에 댓글까지 읽어주다니. 이것도 나중에 읽히겠죠? 그럼요. 참 텐션이 높아서 보는 내내 에너지 뿜뿜이었어요. 그나저나 뚝딱 수육을 만들다니 진짜 그때 못 만난 게 한이네요. 꼭 보고 싶었는데. 아참, 유튜버 모임 영상 삼 부에 우리 해체면님 나온다면서요? 제가 잘 소개해달라고 했어요. 요즘 제 힐링 채널이라고. 잘했죠? 어머나 감사해요. 일곱 살이나 많으시다고요? 음, 제가 그래서 댓글을 남겼어요. 세월은 맨 앞줄 정면에서 제가 다 맞았는가 뭔가. <laughs> 어, 저번에도 무슨 인스타에 뭐 새 모녀 이래가지고 딸 두 분하고 같이 이렇게 영상 올려줬는데 누가 딸이고 누가 애미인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뭔가 닮기도 너무 닮았고 이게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 이게 세월의 진화라는 게 보여야 되잖아요. 뭐 이렇게 우리가 뭐 크로마뇽인에서 진화하듯이 <laughs> 그런 게 없어. 그런 게 이질감이 안 느껴져. 아, 저는 벌써 어, 술을 끊어야 술을 끊어야 조금 젊어질 텐데 말이죠. <laughs> 아티조아님 재밌게 항상 봐주시고 댓글 재밌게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진짜로. 음. <laughs> 그나지나님, 고기 양이 많다고 생각했는데 세상에 십 분 컷이라니. <laughs> 그리고 날 보는 줄? <laughs> 입에 들어가면 갈라져서 넘어가는 음식들. 입에 디스포저 장착하고 <laughs> 살아가는 엄마들. 저는 공삼학번으로 세상에 같은 시대의 압구정을 후볐다는 생각을 하니 너무 반가웠지 뭐예요. 친구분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신 것 같아서 저도 막 마음이 둠칫둠칫 좋으네요. 소맥과 함께하는 시간 저도 그립네요. 피카츄 맨투맨 감동받고 가요. <laughs> 분명히 압구정 어디 가, 같이 후볐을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그나지나님은 성격상 지나가면서 어머 저 뭐야? 저 사람이야? 어 완전 골뱅이 됐어. 막 이랬는데 그게 나였을 것 같아. <laughs> 술 먹고 쓰러져가지고 미쳐가지고 <laughs> 나지 않았을까? 아 너무 웃겨. 입에 디스포저 장착하고 진짜 뭐 애 낳고 애 키우면 살이 빠진다는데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 데리고 와 막 이랬어요. 근데 빠진 애들은 빠지더만. 애들이 울거나 막 이러면 먹다가도 막 팽개치고 그거 챙기면서 막 이러느라고. 근데 저는 얘기했잖아요 그때. 안고 거기다 수건을 착 덮고 <laughs> 이가 악어처럼 많았으면 좋겠다고 하잖아요. 빨리 씹어서. <laughs> 아니요 그냥 뱀처럼 이 없이 그냥 통째로 삼킬까? 난 내 위를 믿거든. 아, 하루이즈님 드디어 에어프라이 사셨네요. 친구분 선물 축하해요. 흐흐 장엄한 음악도 너무 죽여요. 아, 인트로 제가 너무 세게 깔았죠? 진짜 음식을 뚝딱 너무 잘 만들어요. 배추 그렇게 하면 숨이 빨리 죽는군요. 믹싱 볼 세트 너무 귀여워. 요즘 안 나오는 모델 같은데 탐난다. 맘 맞는 친구 있어서 너무 좋겠다요. 다람쥐 좋았는데 별명이 바뀌더니. 며칠 전 해체며 구딜 영상 보고 또 웃었는데 똑같군요. 짧은 짤과 사진만 있어서 아쉽네요. 풀 영상 있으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사진 너무 웃겨요. 그리고 친구분들과 너무 부러워요. 나도 잘 어울릴 수 있는데 크크 하셨어요. 아니 하루이즈님 보면 이분은 약간 요새 키친 장비빨이 장난 아니에요. 에어프라이 이런 오븐형을 전에 리뷰를 하셨는데 뭐, 아, 저 오븐형 에어프라이 사고 싶다 이러면서 막 댓글을 남겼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아, 이 믹싱 볼 세트는 저희랑 가족처럼 지내는 미국 지인분이 계세요.
근데 그 지인분의 어머님, 친정 어머님이 물려주신 거예요. 지금 그 친정 어머님이 이제 구십 세가 넘으셨는데 해지매 채널에도 나오셨어요. 그 한국전 참전하셨던 그 할아버지의 아내분이신데, 어, 왜 이걸 주셨지? 처음에 우리가 이제 유학 왔을 때부터 뵀던 분인데 이제 보고 아무것도 없는 살림살이에 충격을 <laughs> 받으시고 이것저것 갖다 주셨는데 거기에 껴있던 믹싱 볼이에요. 몇 년도인지도 몰라. <laughs> 마더쿵님께서 에어프라이어를 이용한 돼지 갈비 수육과 무생채 무침 레시피 잘 보고 갑니다. 아유, 마더쿵님만 하겠어요. 저는 그냥 흉내만 내요. 흉내만. 그냥 저 먹고 싶은 만큼 이만큼씩만 해요. 이만큼이라고 하기엔 좀 많나? 뭐 그렇습니다. 음. 우리 시바스리님, 우와, 복고 너무 재밌어. 우리도 빨리 만나서 저런 거 하자. 올여름 우리 집에서 아이들과 함께 합숙 들어가죠. 오지님의 먹방에 침이 또 꼴깍. 먹는 걸 참아야 하느니라 봄님의 배려가 느껴지는 고기 받침. <laughs> 우리 먹는 거에 조절이 안 돼. 사랑해. <laughs> 고기 받침이 배려구나. 조금 먹으라고. 맞아. 그랬어. 아, 근데 고기 받침이 조그마니까 자꾸 다른 받침을 또 가져오고 또 가져와서 결국에는 이번에 스테이크는 그냥 서빙 플레이트에다 그냥 놓고 <laughs> 먹었잖아요. 우리도 곧 만납니다. 곧 만나요. 음. <laughs> 우리 정지, 정 박사님. 팔 분 이십 초까지 썰과 추억들은 모두 고기로 위한 빌드업. <laughs> 고기가 너무 예뻐요. 나 아니고 고기가 예쁘지. <laughs> 나 너무 언니랑 옆에서 수다 떠는 느낌이에요. 밤새 피로가 싹. 우리 정 박사는 또 어, 박사 때 추억이 있는 한남동 살고 저는 약속 살아가지고 새벽에 한 번씩 언니 잠이 안 와 이러면 너무 와! 그래가지고 막 와서 뭐 고민 얘기 좀 하다가 안 되겠다. 체력이 딸려서 이야기 못 하겠네. 그래서 보쌈을 막 <laughs> 아직 생각나네. 약수역 그 앞에 원할머니 보쌈을 그리고 저희 집 앞에 엔젤리너스 커피샵이 이십사 시간 할 때가 있었어요. 거기서 그냥 아무것도 안 해. 커피 마시면서 수다만 네 시간 다섯 시간은 기본이었던 것 같아요. 막 미래 얘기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남자 얘기 뭐 무슨 얘기 막 크크크 하다 보면 아우 해 뜨기 전에 자자 좀이라도 자야지 이랬던 기억이 나요. 음. 구독자 주접단 여기 있어요. 피로를 조지고 부시는 조지부시. <laughs> 아, 오늘 진짜나요? 아, 이거 너무 좋은데? <laughs> 수주부님, 갖고는 싶은데 사기는 애매한 그런 상황에서 선물이라 진짜로 횡재하셨군요. 오, 배추절임 하는 방법 잘 배워가요. 카트 번갈아 타며 다리 건너가신 썰 진짜 못 말리십니다. 초록정장 사진이 탄생하게 된 히스토리가 재밌고 또 외국살이에서 느끼는 감정들도 공감하게 되네요. 맘벤져스와 대단하세요. 다들 풍기는 포스가 장난이 아닌데요. 그나저나 에어프라이어 구운 수육 보고 감탄하다가 댓글 낭독에 제 글 소개해주셔서 진짜로 부끄럽네요. 부끄럽긴요. 댓글 아주 진심을 다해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음, 저희 맘벤져스가 장난 아니죠? 근데 만나보면 다들 또 그냥 순둥, 순둥은 아닌가? 아니야, 순둥순둥해. 다들 이렇게 각자 떨어뜨려 놓고 보면 뭐 다들 낯도 가리고 나름 그러는 것 같아요. 저는 아닙니다만은. <laughs> 저는 아닙니다. 근데 그거 있잖아요. 약간 이렇게 가만히 있던 구슬들도 한쪽에서 통 하면 똑딱 똑딱 하는 것처럼 다들 보면 막 낯도 가리고 얌전하고 뭐 이런데 마치 같은 경우도 이런 사람들 제가 펑 뭔가 펑 뛰어들면 갑자기 이것들이 팡팡팡팡팡 하는 것처럼 <laughs> 그런 시너지가 저희는 좀 있는 것 같아요. 지랄 시너지라고나 할까? <laughs> 더 헨리님, 대학원 시절 좋은 기억이 하나라도 있으시다니 부러운데요. 저도 지금 수육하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물에 삶지 않고 오븐 같기, 오븐 같기도 하고 에어프라이 같기도 한 거에 구우셨는데 되게 촉촉하고 수육 같은 느낌 나온 게 너무 신기해요. 어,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겉바 속촉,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그런 에어, 아, 그런 수육이 되더라고요. 너무 좋았어요. 아, 우리 리초. 아유, 조토로 왔네요. 크크크, 벌써 그루트 보낸 지도 이 주가 돼가는군. 시간만 잘 가. 아, 모생체 씹는 소리 경쾌하다. 주둥이 모자이크 처리하니까 뭔가 더 불량스럽고 좋다. 어이구, 발에 고무장갑 끼고 좋단다. 이러면서 더 충격적인 걸 찾는 우리. 점점점. 발에 진짜 그 핑크색이랑 빨간색 신발, 아니, 양말, 어, 조토로랑 저랑 신었는데 진짜 고무장갑 낀 것 같아가지고 또 발에도 살쪄가지고 둘 다 발이 왜 이렇게 크게 나왔어? 아니, 저 밑에 하림노가 다음 거 정해졌잖아. 형광색 에어로빅. <laughs> 정했어요. 세상에 가자마자 컨셉을 또 막 카톡으로 논의를 하시네. 미쳤어. 중독자야. 아, 진짜. 어떻게 이렇게 후드려 패서 퇴마의식을 좀 해야 되나. 어, 이렇게 퇴마가 좀 되게 병맛이 좀 빠지게. <laughs> 아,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다음에는 언제 만날지는 사실 몰라요. 근데 다음은 형광색 에어로빅이랍니다. 네, 준비하고 있을게요. 우리 <laughs> 니콜라님, 니 박사님. 카트를 타고 다리를 건너는 게 소소하진 않은데요. <laughs> 추억의 사진이 복고라니. 역시 중서부 감성은 대단합니다. <laughs> 니콜라님도 언제 한번 오셔가지고 추억의 사진. 아, 어떤 사진이 어울리려나? 니콜라님하고 약간 구십 년대 아, 세기말 분위기로 가야 되나? 약간 <laughs> 한번 오셔요. 어? 아이, 카트 타고 다리 건너는 것쯤이야. 소소하죠. 뭐 어때요? 카트 <laughs> 타고 다리 건너는 거. 심플하지 않나요? 살면서 그런 또라이 한 번쯤 만나지 않나요? <laughs> 우리 하림노님 또 오셨네. 아! 내가 좋아하는 솔방울 찌찌다. 솔방울 찌찌 제가 <laughs> 소품이 있더라고요. 사진 찍으려고 하는데 바닥에. 다른 멤버들 모자이크 처리를 굳이 안 해도 언니가 너무 독보적인 언니만 보여. 나도 이렇게 다녀오고 헛헛했는데 그래도 그 추억 안고 또 열심히 육아하며 살아가는 중. 우리 시즌 십 대까지 <laughs> 쭉 가보자. 시즌 삼은 형광색 에어로빅 버전. <laughs> 또 여기다가 남겨주셨네. 그래, 시즌 십 좋다. 우리 기저귀 차고 휠체어 놓고 한 컷 찍고 주저앉고 <laughs> 한 컷 찍고 산소호흡기 <gasps> 할 때까지 <laughs> 찍어보자고. 음. 그리고 너무 웃긴 게 시즌 세 번째는 에어로빅이 뭐 형광색 에어로빅입니다 라고 막 얘기를 하니까 다들 어 싫어 막 이럴 줄 알았는데 어우 그때 이제 찍으려면 살을 좀 빼야겠네 다들 이렇게 <laughs> 안 한다는 소리는 죽어도 안 해. 다들 상태가 <laughs> 많이들 스트레스 받나 봐요. 음. 어, 이거 또 님 오셨네요. 배추절임 방법 처음 봐요. 완전 꿀팁. 수육 비주얼 양이 굉장하던데 정말 혼자 다 드신 건가요? 남편분의 작은 도마가 작은 게 아니었군요. 제 댓글도 읽어주시고 감사해요. 아, 배고프다기보다 지인이 이제 왔다 가서 헛헛해서 그래요. 헛헛해서 꽁꽁 누-, 눌러 담아보았어요. 음, 개소리죠. <laughs> 쿠킹바스키님. 우와, 고기양 많았는데 대단해요. 제 양이 대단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양, 내 위는 얼마나 클지 진짜 사진 한번 찍어보고 싶어요. 아, 씨.
보자. 허당 크리스 씨. 살까 말까 고민 중이었던 물건을 선물해주는 센스 만점 친구네요. 채소에 뜨거운 물을 붓는 건 상상조차 생각조차 못 해봤는데 이렇게 해도 되는 거군요. 급할 땐 꿀팁인데요. 맘벤져스의 reuni, reunion tension up up입니다. 마음 찰떡으로 맞으시는 멤버들과 얼마나 신나게 재밌을까요? 해체면님 몸 꺾어지심이 장난 아닌데요. 저 같으면 뒤로 넘어갔겠어요. 그 몸을 꺾고 며칠 허리가 <laughs> 온 관절이 아팠답니다. <laughs> 너무 신나가지고 제가 막 이렇게 꺾고 저렇게 꺾고 막 술김에 그랬더니 다음날 눈 떠가지고 몸이 왜 이러지? 그런 거 이제 약간 엑소시스트 한 것처럼 <laughs> 몸이 왜 이러지? 했더니 그 사진 신나가지고 술 힘에 아휴, 제가 이래요. 음, 저희도 아 이번에 맘벤져스 크로스 너무 재밌었어요. 짧았지만 얼마나 쳐 웃고 떠들었는지 턱이 아파가지고 <laughs> 턱이 왜 아프지? 음, 봄님을 이렇게 째려보면서 이 새끼 잘 때는 후려친 거 아니야? 이랬는데 웃고 떠들고 먹어가지고 음, 그랬답니다. 예니 브라우니님, 크크크. 아, 얘기 너무 재밌게 하셔서 찐으로 웃으면서 봤어요. 아, 수유, 수유 <laughs> 오타 있겠죠? 수유 너무 급으로 땡기네. 수유면 제가 수유를 해드릴 수는 없고 젖이 안 차요. 수육이겠죠? 저는 완전 요알못이라 지금 아기 유아식도 진짜 가끔 계모 같은 식단이라 <laughs> 반성하게 되네요. 오랜만에 유튜브 들어와서 재밌게 시청하고 가요. 음, 애기 키우시느라 정신없으시죠? 아휴, 저는 뭐 늘 계모같이 음, 제 것만 이렇게 정성 들여서 잘 안 먹어요 애들이. <laughs> 이런 핑계를 대봅니다. 고생 많으셔요. 아기 어릴 때는 아휴, 어린 애들 키우는 어머님들이 제일 고생이죠. 음. 러빙 스마일리님, 맘벤져스 크크크. 같이 육아하며 마음 맞는 사람들과 만나 시간 보내는 게 최고죠. 사진 보고 한참 웃었어요. 재밌기도 하고 부러워서요. 저는 단짝들이 있지만 오진밤님네처럼 이렇게 사진은 못 찍을 것 같아요. <laughs> 저도 제 친구들도 다 그루트님처럼 수줍어질 듯. 그런가? <laughs> 역시 맘벤져스 사진에서도 오진밤님이 제일 튀십니다. 제가 고른 것도 아니에요. <laughs> 처음에 막 얘기했을 때 꾸루님이 제일 궁금했는데 사진으로나마 봐서 너무 좋았어요. 그분도 왠지 오진밤님 느낌이 물씬 났었는데, 났는데 말이죠. 그치? 얘도 만만치 않지. 맛있는 요리에 더 맛있는 얘기가 추가되니 이거보다 더 좋은 영상이 있을까 싶어요. 오늘도 짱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조토르 더하지. 옷이랑 내 머리랑 걔가 이렇게 만들었는데 <laughs> 컨펌 받아야 돼. 컨펌. 응? <laughs> 어찌나 그 똑똑하고 지성인인 그분이 머릿속에 그런 양아치를 품고 사는지 아 진짜 궁금해 궁금해 아주. <laughs> 엊그저께 동물원 갔다 왔는데 동물원에서 이렇게 치타를 보는데 아 씨, 괜히 싫은 거 있죠. <laughs> 어, 씨, 쟤 왜 저렇게 튀어? 이러면서 사진 찍던 생각나가지고 아 진짜. 엄마 사랑님 맞아요. 한번 사는 인생 해볼 거 다 해보는 거죠. 영상 재밌어요. F 선물 축하드려요. 맛있는 음식 많이 보여주세요. 그럼요. 한번 사는 인생 빵빵 웃어야죠. 뭐 아, 나중에 안정되면 뭐 하자. 아우 나중에 지금 열심히 살고 나중에 여유 생길 때 좀 웃자. 아니요. 그때그때 시간 날 때마다 재밌게 웃는 년이 최고요. 이기는 년이 그년이요. 나중에 꼬부라져가지고 뭐 할 거요. <laughs> 어, 아니 미친 듯이 쓰고 이러는 게 아니라 뭐 그냥 생활 속에서 웃을 수 있는 소소한 재미를 찾아서 웃는 년이 최고예요. 음, 오늘 댓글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